비달사순 파워 드라이어 VSD120K는 스타일링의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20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 덕분에 빠른 건조가 가능하며 온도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손상 없이 최적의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풍 기능이 있어 마무리 스타일링도 오케이. 블랙 컬러로 세련미까지 겸비했으니 욕실 인테리어에도 찰떡입니다. 2017년 출시 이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이 제품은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비달사순의 AS 서비스도 든든하니 망설이지 마세요. 유닉스 헤어드라이기 UNB3096는 스타일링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1800W의 강력한 파워로 빠르게 건조하면서도 온도 제어 시스템 덕분에 모발 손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풍 기능이 있어 마무리 스타일링에도 완벽하죠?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욕실 인테리어와도 찰떡궁합. 2021년 출시로 최신 기술이 담긴 이 드라이기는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유닉스 헤어드라이기로 머릿결을 케어해보세요. 유닉스의 전문가용 헤어드라이기 UNA19 5008은 2000W의 강력한 성능으로 빠른 건조를 자랑합니다. 온도 제어 시스템과 음이온 기능으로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며 냉풍 기능까지 탑재되어 스타일링의 유연성을 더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대한민국에서 제작된 품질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크기도 적당해 사용하기 편리하며 AS도 잘 되어 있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 관리에 진심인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